아, 에이스.
One friendly operator. Op four located a bomb.
미안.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laughs> 아, 아니 우리 팀도 다 이긴 것 같아. 아, 오늘 지금 피지컬 진짜 안 좋다 지금. 아, 지금 일 대일로 싸워가지고 내가 이길 자신이 없는데?
Down to fifteen seconds.
대기 타고 있네? 아, 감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ten seconds left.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뭐하냐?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니 나한테만 이냐? <laughs> 진짜 열받네.
Mission successful.
아, 오늘 하면 안 되겠다? 컨디션 안 좋을 땐 무조건 shotgun.
fifteen seconds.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has located a bomb. Destroy it. Mission failed.
이거는 밴딧 죽는 순간부터 게임 졌어. 아, 방어 한 판만 더 하면 저기 막을 수 있는데. 아, 제가 지금 개똥을 싸네요. 나한테 맞춰주면 이길 것 같긴 한데 내가 지금 팀원 플레이 스타일을 못 맞춰주겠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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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ching.
도와줄 수가 없네.
Must recover the defuser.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뭐야 이거, 버그죠 이거.
fifteen seconds left.
좋네. 아, 뭐 네 명이 다 목이 보여있어.
No longer in possession.
아,
Located.
아 우리 하드브리처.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하드브리처가 이거 잡다 죽었죠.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오합 지졸이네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음, 써마이트나 하죠. 아, 근데 또 자칼 안 하면 또 로무 못 잡아가지고 진행 안 될 것 같은데. 자칼 나오네. 둘이 swap했네요.
Cover the defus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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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please.
The defuser.
하고 죽었다.
하고 죽으면 다야? 넌 왜 들어왔어?
Op four eliminated.
아, 이럴 때 또 이길 때는 killdeath 안 오르니까 열받네. 아씨, 어디 있는 거야 캔이? 너 큰일 날 뻔했어.
써마 인생 사라질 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en seconds remaining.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아유, 아유, 좀, 좀, 정말.
Op four eliminated.
써마이트로 할 거 다 했다. 오늘 써마 벽타기로 가야겠다. 커피 마시고 싶다. 지금이라도 커피 타 마실까요? 아니요, 카페인이 필요해. I need caffeine to play Rainbow Six Siege Solo Rank. 아, 근데 저희 집에 커피 머신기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커피 머신기에서 뽑는 커피는 왠지 싫어. 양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 시켰을 때 오는 아이스 커피가 제일 맛있어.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쓱쓱 들어가. 내 마이크 왜 이렇게 크냐? 너 괜찮니?
Hey Brand, hey Brand,
Recover the defuser.
벤, 벤, white 벤.
One Op four remaining.
와, 내가 세 명 살렸다, 씨.
The defuser. Op four eliminated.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아니, 흰맨 쪽에 사람 있는데, 아, 흰맨 쪽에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뒤늦게 저기 로테올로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각 암장 가지고 깨버리면 좀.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내가 이렇게 씨포를 깨봤자 우리 팀들은 아무도 모를 거예요. 오직 킬댐만이 마지막에 기록되는 더러운 세상.
Defuser the bomb.
이것도 롤처럼 막 나와야 돼. 통계표. 씨포 깬 개수, <laughs> 가젯 깬 개수, 벽을 여는 횟수 막 이런 거 나와야 돼. 솔직히 씨포 깬다고 십 점 주는 거 너무 개발자다운 생각이야.
Insertion in ten seconds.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개발자들은 어? 씨포를 미리미리 설치해둔 다음에 아이큐가 깨는 그런 상상을 해가지고 단순히 십 점을 부여했는데 백 점 줘야 된다니까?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방금은 거의 삼백 점짜리 씨포였어요. 세 명 살렸는데. 하지만 이게 훌륭한 벽타기인 거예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우리 팀들이 전진할 때 뒤에서 묵묵히 뒤를 봐주는 이게 도구입니다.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어, 수준 좀 많이 높은데? 다인큐라 그런가? 아니 왜 갑자기 hard breach 세 명 함? 에이스, 히바나, 써마이트 세 명 다 모여가지고 원격해? 그냥? 어벤져스 그 뭐야 울트론, 에이지 오브 울트론 할 때 토르랑 아이언맨이랑 비전이랑 셋이 모아가지고 울트론 조지는 느낌으로 가다가 벽 하나씩 맞고 딱딱딱 열어버려? 히바나는 빠져있어. 느려 터져가지고.
Ten seconds to insertion.
아, 나 카이드네 생각해보니까.
Five seconds.
<laughs> 동시에 해도 의미가 없네. 아까 어떻게 이겼냐? 참네.
Fifteen seconds remaining. Ten seconds lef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되게 세다 이거. 저거 오뎀을 일 초에 한 십 뎀에서 이십 뎀 들어가는 게 말이 돼요 저거? 가젯 주제? 방탄 가젯 주제? 저게 노양심인 거야 진짜. 저거 너프 때려도 할 말 없어. 아니면은 뭐 도트딜 쌓이면은 뭐 일 뎀짜리를 여러 번 맞으면은 뭐 stun 걸리거나 차라리 뭐 그런 식으로 가야지. 무슨 오 뎀 타타타타타 박으면은 사람 피 오십이 달아있어 설치할 때. 얘도가 딱히 필요 없다 요즘.
Time. Op four eliminated.
내가 할 게 없어. 아. 아. 어, 자리 못 잡아. shotgun이라 자리 못 잡아. shotgun이라.
Someone here. You have been identified.
Bomb defuser successfully deployed. One friendly remaining. Defuser located. Disable it.
아, 이거 마이 했으면은 그냥 이겼을 것 같은데. 힝. 와마이나 아니면은 리전하면 되는데 와마이 해볼게요. 아, 리전하겠습니다. 얘가 나와버리네. 생각보다 얘네가 단조롭게 들어와요. 공격팀이 되게 잘하는데 맵 전 지역을 다 써가면서 오는 스타일은 아니야. 아, 이제 블루톨 안 생기는구나. 이건 개뽀록이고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호. 방금 내가 북미 핑이었다? 그럼 죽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냥 후방 포지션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 층을 갈 거예요. 이 층을 갈 건데 혹시 모르니까 에이스를 하고 싶은데 에이스를 하는 건 뭔가 하... 여기서 한번 세게 두느냐 마느냐거든요. 난 쫄보야. 아! 아! 지하 갔어. 아, 좀, 아, 다 죽이면은 그게 승리지. 그래.
Op four neutralized.
다 죽이면 그게 승리지.
Successful.